자, 구 번 문제 풀어볼게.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한대. 에이 십이가 이분의 일일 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사의 값을 물어봤어. 수열의 역추론 관련 문제네. 자, 이 상태에서 구하기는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에이엔 입장에서 좀 정리해보자. 자, 위의 식은 지금 에이엔은 역수 취하면 되지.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하고 같은 거고 n이 홀수일 때야. 이때는 n이 홀수일 때. 자, 밑에 식은 에이엔은 팔로 나눠주면 팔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일하고 같은 거고 이때는 n이 짝수일 때다. n이 짝수일 때. 이렇게 한번 써놓고 해보자. 자, 에이 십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 알지? 이걸 좀 이용할 거야. 그래서 n 대신에 십일을 한번 넣어볼까? 자, n이 십일일 때 홀수지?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야 돼. 위에 식에다가 넣어야 되니까 에이 십이분의 일이지. 에이 십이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일의 역수 이야. 자, 이번에는 에이 십은 자, 십은 짝수지? 그래서 밑에 식에다 넣어야 돼. 자, 팔분의 일 에이 십일이니까 십일이 이였지? 에이 십일이 이였으니까 팔분의 일 곱하기 이는 사분의 이, 사분의 일이다. 자, 에이 구는, 에이 구는 자, n이 홀수니까 다시 위에 식 에이 십분의 일이 되고 전에 거의 역수가 되겠지. 사분의 일의 역수 사가 되겠다. 오, 이런 식으로 가네. 에이 팔은 에이 팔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짝수니까, n이 짝수니까 전에 거의 팔분의 일 배다. 사 곱하기 팔분의 일을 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겠네. 에이 칠은 홀수니까 전에 거의 역수 이가 될 거야. 아, 그럼 이 네 개씩 반복이 되겠구나 생각을 해야지. 자, 에이 육은 그러면 사분의 일이 될 거고 에이 오는 지금 사가 될 거고 에이 사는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거야. 몇 개 안 되지. 이제 에이 삼은 이가 될 거고 에이 투는 사분의 일, 에이 일은 사가 될 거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에이 원하고 지금 에이 사의 합이지. 그래서 사 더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구가 되겠다. 정답은 이분의 구. 이해되지?